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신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가르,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아멘. 예, 오늘 말씀 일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요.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함이로다. 예, 여기 보면은 감독의 직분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감독의 직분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어, 삼 장 전체를 보면 감독뿐만 아니라 교회 내의 집사의 직분에 대한 말씀도 지금 아울러서 주고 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어, 교회의 직분자들에 대한 그런 교훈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감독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당시는 감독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오늘날로 말하면 이 감독 안에는 예, 목회자와 또 교회 내의 장로님들이 이제 포함이 됩니다. 예, 처음에는 감독 그러면 예, 목사님이든 장로님이든 구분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감독은 교회를 이제 다스리는 지도자 위치에 있고요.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사역까지도 하던 사람들을 이제 감독이라고 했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말씀 전하는 목회자와 그 다음에 교회를 다스리고 또 이끌어가는 장로님들이 이렇게 구분이 이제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독 그러면 목회자도 포함되고 또 장로님도 포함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의 중직자에 해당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을 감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독이라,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는 사람들은 이러이러해야 된다. 그런 어떤 자격이나 자질 이런 것을 지금 디모데전서 삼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교회 내의 직분자들을 세울 때 이제 어떤 기준으로 세워야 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 당시 상황에서 이 감독의 직분이라고 하는 것, 교회를 책임져야 되는 이런 일은요, 오늘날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마치 명예나 이제 훈장 같은 그런 개념 아닙니까?
그런데 이때, 이때 상황에서는요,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핍박의 상황입니다. 어, 잡혀가면 사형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또 그때 당시는 물질적으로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재정적인 짐을 도맡아서 져야 하는 위치가 바로 이 감독이라는 위치였고요. 또 누가 잘 알아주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어, 교회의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인데, 예, 그것은 정말 선한 일을 사모하는 일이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에, 어쨌든 에, 하나님의 에, 교회의 감독의 직분을 갖는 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이고요. 이 교회 사역을 잘 감당하면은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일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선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 장 말씀을 쭉 우리가 읽으면서 감독의 직분을 받으려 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떤 부분들을 갖추어야 하는지, 또 어떤 자질이 있는 사람을 세워야 하는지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감독의 직분을 받으려 하는 사람들은 부부관계가 깨끗해야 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이렇게 기록하죠. 자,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한다, 이제 이런 말인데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한 아내의 남편이다 그러면 성적으로 순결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문란한 성적 생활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의미도 되고요. 그 다음에요, 재혼한 사람은 안 된다 뭐 이런 의미도 됩니다. 아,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독신자는 안 된다, 결혼 안 한 사람은 안 된다 뭐 이런 의미도 되는데, 예, 이게 다 바른 해석이 아니, 아니죠. 성경에 보면은 예, 재혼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재혼해도 괜찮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이 여러 곳에 있고요. 또 독신자는 안 된다 이런 의견은 바울이 독신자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예, 독신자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건 바른 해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한 아내의 남편이다, 이것은 한 사람의 여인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 그때 당시는요, 일부 다처제의 사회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여러 아내를 두어도 괜찮은 그런 문화 속에서 그렇게 하지 않고 부부관계가 굉장히 깨끗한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이제 되는 겁니다. 자, 이 부부관계가 깨끗하지 않으면 왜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부부관계가 영적인 깨끗함의 척도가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이 부부관계는 인간적 관계지만 영적으로는요, 하나님과 성도와의 관계와 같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성도와의 관계가 깨끗한 사람일수록 부부관계가 깨끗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성경은 우리가 정결한 신부고 예수님은 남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성적인 두 번째는요, 이 성적인 부분에서 혼탁한 사람이 어떻게 거룩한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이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예, 부부관계가 깨끗한 사람은 언제나 정결합니다. 그런데 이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은 귀신과 한 몸이 되는 것과 같다 그럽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거룩한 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 첫 번째, 부부관계가 깨끗해야 된다. 이렇게 감독의 자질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고요. 자, 두 번째 어떤 자질이 있냐면 자기 통제와 균형 있는 인격을 갖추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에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 있죠. 자, 절제는 보통 술을 절제하는 걸 의미하는데, 예, 여러분 술을, 술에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충동적인 감정이 되죠. 예, 그러니까 이 충동적인 감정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고요. 신중하다는 것은 말이나 행동에 신중한 걸 의미하고, 단정하다 이 말은 정리되고 규모 있는 삶을 의미합니다. 복잡하고 혼탁하고 정신없고 이런 삶을 가진 사람은 감독으로서의 자질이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균형 있는 인격을 의미합니다. 이 균형 있는 인격을 가진 사람이 교회 지도자가 됐을 때 하나님의 교회에 정말 바르게 그 지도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절제하려면 이제 혈기를 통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정과 혈기를 통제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 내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다 다릅니다. 아, 어떨 때는 나하고 스타일이 너무 안 맞아서 같이 있기가 힘든 사람도 있죠. 이제 그때마다 혈기를 부리면 공동체가 깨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자기 감정과 혈기를 잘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감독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 감, 감독은요, 감정과 혈기를 다스리기 위해서, 어, 성령의 능력, 말씀의 능력으로 스트레스를 소화할 수 있는 내면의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말씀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어, 이 내면의 육체의 소욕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감독으로서 부족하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부관계가 깨끗해야 되고, 어, 두 번째는 자기 통제와 균형 있는 인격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베풀 줄 아는 사랑과, 어, 섬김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절에 보면 나그네를 대접하며 이렇게 기록하죠. 이 나그네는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순회 설교자나 선교사님들을 의미하는데, 잘 모르는 사람이지만 숙식을 제공하는 이제 그런 거를 의미합니다. 아, 그러니까 주님 때문에 사랑을 베풀고, 어, 내가 가진 먹을 것과 재산을 베풀어 주는 거죠. 나눠주는 것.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아, 감독의 직분이 타당하다, 합당하다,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이 감독이 인색하거나, 아, 이기적인 그런 성품을 가진 사람은 교회 지도자로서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에, 교회는 주님의 사랑의 공동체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주신 말씀이죠. 장로님들은 줄 줄 알아야 된다. 이제 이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베풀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이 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이 필요하냐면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베풀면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라는 이 믿음이 있어야 베풀 수 있는 거죠. 이 믿음이 없으니까 이제 움켜쥐는 거고 인색해지는 것이라는 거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교회 지도자, 감독에 대해서 목회자도 들어가고 장로님들도 들어가는데, 이 감독의 직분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어떤 자질을 갖춰야 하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말씀에 비추어서 회개도 하고 도전도 받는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어려운 시절에 감독의 직분을 받으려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선한 일이라고 주님 칭찬하는데 우리들도 교회의 일꾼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